왔다 갔더라고.
아, 이거 나훈아 가수도 왔다 갔답니다.
와, 나훈아 진짜
예.
아이고,
멋진데.
나 오늘 옛날 뭐,
그러니까요. 포스가 장난 아니지.
엊그저께 3월 31일인가 늦게 프로그램에서 나훈아 제목으로 해가지고 그 프로그램 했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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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어. 아무튼 나훈아 좋아하시죠?
음.
나 오늘 우리 집 왔다 간데 뭐, 3주 전에.
왔다 갔다더라고.
여기 왔다 가셨어요?
그거는 뭐,
아이고, 여기 뭐, 저, 별사람, 연예인들 유명한 사람들 뭐
와,
그 카드도 막 온다니까.
많이 왔다 갔대요.
3일 전에 아버지?
아, 왔다 갔 그때는 그제
언제, 나훈아 언제 왔다 가셨어요?
3년 전에, 이게 뭐,
아, 오래됐다.
3년
아,
예, 이 콜레비 저로 갔어.
전에, 예, 코로나 오기 전에, 그렇지.
아, 아, 예. 아, 예, 구독자님들, 아, 이거 나훈아 가수도 왔다
그 정권 아래 볼 때 그때 왔다 갔어. 3월달에 왔다 갔더라고.
와,
갔답니다.
예.
나훈아 진짜 멋진데.
아이고, 그러니까요.
나 오늘 옛날 뭐,
포스가 장난 아니지.
고인한테 부른다는데.
근데 우리 나훈아도 우리 어르신 포스를 못 따라간다니까. 뭐, 우리 어르신 포스가 최고예요.
예.
가장 최근에 온 연예인은 누가 왔어요? 나훈아 말고.
너는 마고 영삼 뭐, 백남봉이 왔다고.
백남봉 왔다고요?
예.
언제요?
우와,
이제 방 때 백남봉이 왔다 갔거든.
우와.
야, 백남봉이 뭐, 누나 무슨 유행어를 남겼지? 백남봉이?
그분이 원맨쇼 하는데 끝내주지.
원맨쇼 1인자지, 백남봉.
백남봉이 무슨 인기
음.
나이도 꽤 많으실 거, 그분도.
죽었지. 많았어. 그때 뭐,
그죠?
아버지 백남봉 씨 살아계셨으면은 몇 살쯤 되셨을까?
나도 있다니까 뭐, 나지. 한 100살 같은 내가 같은데.
어르신하고.
100살?
그럼 어르신보다 나이 더 많네. 백남봉 씨도 왔다 갔대.
내가 보고 있다니까 뭐, 나도 집에서 오더라.
대박.
누가냐니까 내가 한국 백남봉이 되더라.
와.
어머머머.
<laughs> 어르신이니까 더 유명한 거지.
<laughs> 아버지,
백남봉이 왔다 갔죠. 나훈아 왔다 갔지.
아버지가 더 유명하셔다.
더 유명하지. 백남봉.
와,
연예인들 유명한 애들이 다 찾아오는데, 뭐, 어르신.
와, 나 요리해요.
예, 어르신이 더 유명하지.
아니, 뭐, 뭐지, 체지나 뭐, 송강화 이런 건 안 오지 않았다. 그래서 얘를 가지지 마.
가장 최근에는 그럼 백남봉 씨가 왔다 갔네. 그죠?
예.
네.
이차 방송 때 왔다 갔어.
음,
근데 이차 방송 때 그래가 내 제주도 한번 조카 그 시집할 때 귀국을 해 가니까 제주도 가니까 대박, 이거 할아버지, 이거 유쾌한 텔레비하고 할아버지다.
음. <laughs>
이래.
음.
이렇게 안 해.
<laughs> 뭐, 어르신이 더 유명하신데요, 뭐. <laughs>